저희 조코피TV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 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골든스테이트의 오프시즌 계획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시즌이 끝나게 되면 각 팀들의 주요 선수들은 인터뷰를 가집니다. 시즌 종료 인터뷰 혹은 exit 인터뷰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또 종합해서 워리어스의 오프시즌 계획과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나단 쿠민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일단 쿠민가는 rookie scale 계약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프시즌 때 RFA, 제한적인 자유계약 선수가 되고요. 만약에 다른 팀이 쿠민가를 영입하고 싶어서 오퍼 시트를 제출하면 만약에 워리어스가 잡고 싶으면 그 금액에 매치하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뭐 트레이드를 도모하던지 아니면 킵하던지 여러 가지 선택 사안이 있습니다. 자, 디 애슬레틱의 앤서니 슬레이터에 따르면 골든스테이트는 조나단 쿠민가의 sign and trade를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팀 내부 관계자들은 로테이션에 가치가 있는 선수들을 영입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뭐 로스터의 끝자락에 있는 선수가 아니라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로 출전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영입할 계획이고, 가장 필요한 포지션은 역시나 빅 맨이죠. 그렇기 때문에 쿠민가와 일단 연장 계약에 사인을 하고 그 다음에 트레이드를 모색한다. 그리고 그 트레이드 대상은 빅 맨 포지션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같은 경우에는 케본 루니가 FA로 풀립니다. 그리고 GP2도 마찬가지고요. 빅 맨 포지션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의 이 로스터 두께가 두껍다고 볼 수는 없죠. 뭐 드레이먼드 그린이 5번으로 뛸 수 있지만 본인이 풀타임 5번으로 뛰기에는 무리가 있고, 케본 루니와의 연장 계약도 아직은 지켜봐야 되는 사안이고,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는 조금 더 성장이 필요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즉시 전력감으로 쓸 수 있으면서 검증된 빅 맨 자원을 영입하는 게 첫 번째 목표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쿠민가의 미래는 어떨까요? 스테픈 커리의 종료 인터뷰에서도 쿠민가에 대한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자, 어떤 인터뷰를 했냐면 그가 해낸 방식이 굉장히 자랑스럽다. 어디서든 쿠민가의 미래가 밝길 바란다. 그게 여기든지, 즉 골든스테이트든지 아니면 다른 팀이든지 어딜 가더라도 아주 미래가 밝고 행운이 깃들길 바란다라는 인터뷰였죠. 자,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로테이션을 들락거리는 건 누구에게나 힘든 일이다. 자리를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영건들에겐 더더욱 그렇다. 그런 상황을 딛고 늘 준비되어 있었던 쿠민가의 자세를 칭찬하고 싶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쿠민가 본인도 얘기를 했었어요. 내가 한창 좋았을 때 부상을 입었고, 부상을 입고 돌아오니까 팀의 체질이 바뀌어 있었고 또 버틀러도 들어왔죠. 그러면서 본인의 역할에 대한 재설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좀 어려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부분을 커리도 이야기를 했고요. 루니도 마찬가지였어요. 루니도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인터뷰를 찾아봤습니다. 아마도 힘들었을 거다. 우승 후보팀에서 뛰는 어린 선수라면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다. 실수가 허용되지 않는 아주 높은 기준이 설정되기 때문이다. 그래도 쿠민가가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으리라 생각한다. 굉장히 맞는 얘기죠. 케본 루니 본인이 왔을 때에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팀은 이미 우승 후보였고, 그리고 스테픈 커리, 클레이 탐슨, 드레이먼드 그린, 케빈 듀란트 이런 선수들과 뛰어야 되는 영건이다 보니까 나갔을 때 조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죠. 더구나 스티브 커 감독은 루니가 또 뛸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또 젊은 선수들에 대한 실수에 관대하지 않은 인물이었어요. 뭐 지금도 그런 성향이 있긴 합니다만. 자, 그랬기 때문에 본인도 직접 경험해봤고 체득해봤던 부분을 지금 쿠민가에 대한 이해심으로 이렇게 인터뷰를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쿠민가 본인도 일단 자신의 미래를 모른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up and down이 있었다. 좋을 때도 있었고 나쁠 때도 있었다. 그런데 스티브 커 감독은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줬다. 좋은 순간이 많았다 라면서 미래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다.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제 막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생각해보지 않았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쿠민가가 뭐 이야기할 수 있는 인터뷰는 한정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스티브 커 감독에 대한 고마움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미네소타와의 시리즈마저 만약에 뛰지 못했더라면 이런 인터뷰를 나오지 않았겠지만 쿠민가 본인에게도 전체적으로 쿠민가 이야기대로 up and down이 있었지만 또 마지막 마무리를 본인의 가치를 그래도 어느 정도 입증하면서 끝냈기 때문에 저는 쿠민가가 아쉬움 속에 그래도 시즌 마무리는 대단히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이크 던리비 단장의 사진인데요. 또 다른 슈퍼스타 영입은 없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지난 수개월 동안 워리어스 구단은 케빈 듀란트를 포함한 슈퍼스타 영입에 힘써왔습니다. 뭐 여러 선수들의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했었잖아요. 버틀러를 데려오긴 했습니다만 뭐 듀란트도 있었고 자이언 윌리엄슨도 링크가 돼 있었고 르브론 제임스는 지난해에 직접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레이커스 구단에게 영입 의사를 타진했었습니다. 그래서 슈퍼스타의 이름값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굉장히 좀 집착했었어요. 자, 하지만 2025년 트레이드 마감일 직전에 지미 버틀러를 영입을 했고요. 워리어스의 계획은 커리, 버틀러를 중심으로 한 다른 로스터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슈퍼스타보다는 필요한 포지션을 채울 수 있는 적합한 롤 플레이어 영입에 집중할 계획이다. 이런 루머가 나왔습니다. 슈퍼스타를 데려오고 싶어도 자산이 마땅치 않은 것도 사실이고요. 자, 그리고 디그린이 이런 로스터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2년 연속 같은 로스터로 시즌을 치르는 팀은 없지 않느냐. 어느 정도의 변화는 뒤따를 것이고 나는 마이크 던리비 단장이 훌륭한 업무 수행 능력을 보여줄 거라 생각을 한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밥 마이어스와 닮아있는 점도 많고 워리어스는 세계 최고의 프런트 진을 지니고 있다. 또 이렇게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필요한 퍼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누구일까요? 자, ESPN의 바비 막스에 따르면 빅 맨 영입을 골든스테이트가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바비 막스면 굉장히 공신력이 높아요. 예, 구단에서 일한 적도 있고 브루클린 네츠에서 일한 적도 있고 또 salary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밀워키 벅스에서 FA로 풀리는 브룩 로페즈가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보도인데요. 일단 이 브룩 로페즈 같은 경우에는 1988년생으로 스테픈 커리와 동갑입니다. 뭐 전성기에는 3점도 잘 쏘고 블락도 잘 쏘고 지금도 여전히 수비력은 뛰어나지만 물리적인 높이에 비해서 스피드가 굉장히 느리다는 단점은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이제 남아있는 2년 동안 타임라인을 설정해서 그 2년 동안 우승을 노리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FA로 풀리는 브룩 로페즈와 단년 계약 혹은 2년 계약 정도를 맺을 수 있다는 거죠. 자, 통산 기록은 벌써 1100경기 넘게 뛰었습니다. 15.9득점, 6.1 리바운드, block shot이 1.9개고요. 3점이 35.2%. 브루클린 네츠에서 뛰던 막바지 말년 시절 때부터 3점을 갑자기 큰 폭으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자, 지난 시즌은 31.8분 뛰면서 리바운드는 5개 불과했지만 박스아웃을 대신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요. 13득점, block shot 여전히 1.9개, 3점은 8개 던져서 3개 들어갑니다. 37.3%로 맹활약을 했었죠. 자, 그러면서 바비 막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센터 마켓이 굉장히 얇다, 씬이란 단어를 썼잖아요. FA 시장이 열려도 빅 맨 자원은 굉장히 귀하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마일스 터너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의 구미를 당길 수 있지만 그를 데려올 만한 그런 여유는 없다. 왜냐? 터너는 비싸니까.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결국 best big out은 브룩 로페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한 거죠. 자, 그리고 버디 힐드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버디 힐드 마무리 인터뷰에서 와, 내가 농구를 하면서 올해가 가장 행복했다. 이 팀과 함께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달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필요 없어질 때까지 영원히 골든스테이트에서 뛰고 싶다. 이렇게 나는 보통 뭐 오프 시즌을 기다려왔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진짜 시즌이 끝나지 않기를 바랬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골든스테이트는 NBA에서 가장 환경이 좋은 팀이다. 아마도 올 여름에 많은 선수들이 워리어스에서 뛰고 싶어 할 것이다. 본인이 그랬던 것처럼 나 말고 다른 선수들도 워리어스와 계약을 맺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할 것이다. 이런 인터뷰였습니다. 자, 이번 정규 시즌을 살펴보면 자, 평균 22.7분 뛰면서 11.1득점, 그리고 3점 37%, 필드골 성공률이 다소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보이시죠? 또 82경기를 다 뛰었어요. 버디 힐드는 웬만해서는 부상을 입지 않는 선수입니다. 늘 본인의 백 넘버 넘버 7을 부르면 튀어나갈 준비가 돼 있는 선수예요. 그만큼 경기와 연습을 임하는 태도, 본인의 몸관리 능력 굉장히 뛰어나고요. 플레이오프에서는 활약이 더 좋았습니다. 스테픈 커리가 빠지면서 출전 시간이 늘어난 부분도 있지만 3점 42.9%. 버디 힐드가 이번 시즌 전까지 플레이오프를 경험한 경기 수가 몇 경기였는지 여러분 다 아시죠? 4경기였어요. 그것도 필라델피아에서. 그런데 본인의 플레이오프 2라운드는 첫 번째 경험이고 또 33점 넣었던 1라운드 7차전도 게임 7은 버디 힐드에게 첫 번째 경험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다음 시즌이 되면 33살이고요. 그리고 2026, 27 시즌까지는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27, 28 시즌은 플레이 옵션이고요. 이때는 10밀을 받아요. 그리고 나서 28, 29 시즌에는 무제한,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되는데, 그만큼 버디 힐드의 계약은 엄청나게 혜자다. 그쵸? 다음 시즌 연봉이 겨우 9.2밀, 그리고 그 이듬해 9.6밀, 플레이 옵션을 쓰더라도 10밀이니까 어마어마하게 싼 선수죠. 그리고 이런 계약들이 플레이 옵션을 제외하면 뭐 지미 버틀러 또 뭐 드레이먼드 그린, 스테픈 커리의 계약 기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약 기간을 싹싹 맞춰놓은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슈퍼스타 영입은 없을 거다. 그런데 샴즈는 골든스테이트가 커리, 그린, 커 감독의 5번째 우승을 위해서 오프시즌을 공격적으로 보낼 계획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어떻게 본다면 상반된 보도예요. 하지만 슈퍼스타 영입은 하지 않고 공격적으로 보낸다는 건 그만큼 롤 플레이어들을 많이, 수준급 롤 플레이어들 또 로테이션 가치가 있는 선수들을 데려오겠다라는 앞선 이야기와 비슷한 거죠. 자, 골든스테이트가 만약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오프시즌을 보내고 슈퍼스타를 데려오고 싶다면 당연히 1라운드 지명권 4장, 그 다음에 스왑 지명권, 그 다음에 2라운드 픽, 그리고 브랜든 포젬스키를 비롯한 영건들을 팔 수 있겠죠. 하지만 디그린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 커리, 버틀러만으로도 우리에겐 좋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이 세 명이면 충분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스타들의 이름값에 집중하면 곤란하다. 슈퍼스타를 데려오기 위해서 미래를 파는 딜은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예전에도 디그린이 무슨 얘기했나요? 우리의 지금 현재를 위해서 미래를 저당 잡는 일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랬을 때 많은 분들께서 저도 그랬지만 야, 지가 팔릴 것 같으니까 저런 얘기 하는구나. 그때는 그런 인터뷰를 했었는데 저 말 자체가 사실 틀린 건 아니죠. 자, 그렇다면 오프시즌을 맞이한 커리의 생각은 어떨까요? 네, 커리도 exit 인터뷰를 했습니다. 휴식과 재건에 집중하고 싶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었는데 2024 파리올림픽을 포함해서 2024년 오프시즌은 커리가 제대로 쉴 수 있는 틈이 없었죠. 파리올림픽만 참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 쇼케이스도 5게임을 했는데 그 전까지 올림픽 대표팀은 라스베가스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가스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중동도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유럽 가서 또 경기 2경기 더 하고 아주 피곤한, 올림픽 전부터 굉장히 피곤한 일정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올림픽 결승까지 치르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프리시즌이 시작됐죠. 쉴 틈이 없었습니다. 스테픈 커리의 햄스트링 부상이 사실은 지난 오프시즌 때 쉬지 못했던 부분과도 아주 맞닿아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런지 스테픈 커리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오프시즌은 잘 보낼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여유 기간은 2년이다. 시즌 막판까지 힘겨운 순위 싸움을 펼치기보다는 여유 있게 시즌을 마무리했으면 한다. 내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드레이먼드 그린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5할 승률 정도가 되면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오프시즌은 4월이 아니라 거의 1월부터 시작된 느낌이었어요. 계속 순위 싸움을 가져가면서 그 순위 싸움에 대한 스트레스가 또 육체적인 피로도로도 이어지고 정신적인 피로도는 당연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많은 선수들이 exit 인터뷰에서 우리가 지쳐 있었던 게 사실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스테픈 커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분간 농구와 떨어져 지내면서 새 시즌을 준비할 거다. 이런 것도 필요하잖아요. 잠깐 단절을 이루고 그 다음에 내가 농구공을 만지고 싶고 농구 코트가 그립고 농구화가 바닥과 만들어내는 그런 이 마찰음이 그립다면 그때 더욱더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스테픈 커리는 뭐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골프도 치면서 재충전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커리의 이야기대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는 약 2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드레이먼드 그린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우리가 2라운드에서 탈락을 했지만 그래도 수정을 해야 될 것들이 보이고 보완을 해야 될 것들이 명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아주 잘 설정할 수 있게 됐다. 커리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골든스테이트의 오프시즌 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시즌 종료 인터뷰에서 선수들의 뉘앙스를 들어보면 이 시즌이 비교적 만족스러웠는지 아니면 무지하게 불만이 많고 불만족스러웠는지가 딱 나와요. 그런데 선수들의 시즌 종료 인터뷰를 보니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물론 2라운드 1대4로 진 건 아쉽지만 나름의 소기의 성과는 충분히 본인들이 즐기고 있구나, 그리고 만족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뭐 안주를 뜻하는 만족은 아니고요. 다음 시즌에도 우리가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의미의 만족감을 드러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오프시즌 또 이렇게 정리가 되는 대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도 조코피TV의 컨텐츠는 계속 올라가고요. 오늘 밤 10시에 제가 라방 진행하니까 오랜만에 또 진행하는 라방 많이들 들어오셔서 또 플레이오프 이야기 나누시죠. 여러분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제 15만까지 머지않았습니다. 구독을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